안녕하세요. 다육널스입니다. 벚꽃나무 보이시나요? 정말 흐드러지게 꽃이 피었죠? 여기는 제가 키핑하고 있는 오복다육 옆이에요. 오늘 아침에 집사 남편하고 차 타고 오는데 정말 바람이 부는데 꽃비가 내리더라고요. 정말 이쁜 꽃비 보면서 키핑장 도착했고요. 보니까 요렇게 벚꽃이 굉장히 만발했어요. 너무 예쁘죠? 이 이쁜 모습을 저만 보기 아까워서 이렇게 우리 다육이 소개하기 전에 영상에 올려보고 있습니다. 정말 햇살은 밝고요. 벚꽃은 너무 예쁘고 바람은 살랑살랑 부는데 정말 기분 좋은 아침이에요. 제가 키핑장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오늘 아침 일찍 키핑장 와서요, 이웃님 한 분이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웃님하고 얘기도 하고 이웃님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도 잠깐 보고요. 또 신상품도 들어왔길래 또 제가 몇 개 구입했죠. 제가 구입한 아가가 뭐인지 제가 소개시켜 주도록 하고요. 정말 이게 키핑장 내부인데요. 햇빛이 정말로 잘 들었죠. 역시 환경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이들도 이쁘게 잘 자라는 것 같고요. 아침에 오니까 좋은 점이 있다면 조용하다고 해야 될까요? 지금 굉장히 행복한 아침이고요. 가로수 옆으로 새들이 지저김도 정말 기분 좋은 아침인 것 같아요. 제 키핑 다이로 가서 제가 오늘 아침에 어떤 아이 구매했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키핑장 와서요, 신상다육이 뭐가 들어왔나 구경하는데 요 새 아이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요 앞에 있는 아이가 모모카 금이에요. 굉장히 풍성하죠. 수형도 이쁘고 자구도 이렇게 빠글빠글 많이 달았는데요. 보면은 군데군데 이렇게 적심 자국이 있어요. 이렇게 적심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모모카 금이 비치유리대 금이래요. 그러고 보니까 많이 비치유리대 닮았죠. 잎장 모양도 그렇고. 근데 비치유리대보다는 더 이쁜 것 같아요. 뭔가 산방금처럼 놓여있는 게 이 아이 참 매력 있는 것 같고요. 수형도 너무 풍성하고 그래서 롱분에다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는 햇볕도 좋아하고요. 통풍도 좋아하는데 햇볕이 부족한 곳에 있으면 좀 웃자랄 수 있어서 일조량이 좋은 데 둬야 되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물은 2주에 한번 흠뻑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아이는 피그미 달라스라는 아이인데요. 이름에 피그미가 들어간 거 보니까 소형종인 것 같은데 정말 예쁘죠. 저는 이렇게 핑크핑크한 애들만 보면 정말 사고 싶어서 샀는데요. 요게 꽃 모양이 지금은 분홍색이지만 꽃이 활짝 피면 아이보리 색깔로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처음 지금 구매해서 키워봐야 하기 때문에 이 아이가 어떤 매력이 있는지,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물은 얼마만큼 줘야 되는지는 저도 한번 공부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두 아이 합식하면 정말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저는 잘 모르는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탑 모양처럼 돼 있는 거 보니까 이 아이도 크레슐라 속 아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저는 첫눈에 보고 이 아이 너무 예뻤고요. 제가 키워보지 않는 아이라서 한번 키워보면 어떤 매력이 있는지 궁금하고 꽃이 활짝 폈을 때의 모양과 향기가 어떤 향기가 나는지 궁금한데 지금 제가 살짝 냄새를 맡아봤는데 아직은 향기는 못 느꼈어요. 그래도 이 아이 너무 귀여워서 제가 두 개 포트 샀고요. <laughs> 이름도 너무 귀여워요. 피그미 달라스? 어떤 매력이 있는지 오늘 이쁜 새 아이 구했는데요. 모모카금도 너무 예쁘고 피그미 달라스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이쁜 아이들 구매하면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좀 높아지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행복한 아침에 바람도 좋고요. 키핑장 뒤에 보면은 벚꽃도 진짜 풍성하고 개나리도 보이고 정말 기분 좋은 아침이에요. 다육이를 키우는 모든 다육맘들도 이렇게 행복하고 늘 즐거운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드리는 다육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